자, 육 번 문제는요. 얘는 기역, 니은, 디귿 합답형 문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반례라는 걸 찾아서 어, 이게 성립하지 않는구나 요렇게 어, 찾는 게 가장 어, 좀 많이 나, 많이 쓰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어떤 식으로 놔볼까? 지엑스를 어떤 식으로 놔볼까? 요거를 고민하셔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럼 일단 기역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gx, 영으로 갈 때 지엑스가 모두 존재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으면이란 얘기는 일단 얘는 극한값이 없는 거니까 불연속이겠네. 그지? 근데 얘는 이 두 녀석의 합 또한 존재하지 않는데 우리가 요거 성질에서 이런 게 있었어. limit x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가 모두 존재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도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배운 건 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얘는 반례가 되게 많지만 잘 나오는 애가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이렇게 한번 봐봐. 자, 기역은요. 내가 에프엑스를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에프엑스를. 자, 에프엑스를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여기가 일이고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자, 이게 에프엑스래. y는 에프엑스래. 자, 그리고 요런 애가 있대. 뭐냐면 이번엔 요렇게 가. 요렇게 가고요. 뭐 요렇게 가는 애가 있대. 요렇게. 자, 이거를 내가 y는 gx 이렇게 했어. 그럼 얘는 일단 x는 영에서 둘 다 불연속인 거죠. 그죠? 그래 놓고 나서 얘네들을 봤더니, 자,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어, 얘는 어, 여기서 찾아주시면 둘이 더하면 얼마? 영이네. 그럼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리고 요 녀석하고 요 녀석 더해도 얼마인 거야? 영인 거야. 그지? 자, 그리고 함수값은 얼마 나왔니? 일이랑 마일 더했으니까 영이 나온 거야. 어? 뭐야? 얘는 그냥 x축이네? 즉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뭐가 된 거예요? 연속이 된 거죠. 그죠? 극한값도 존재하는 거고. 그지? 어? 그러면 얘 기역은 당연히 틀린 게 되겠죠. 그죠? 왜? 에프엑스랑 지엑스도 지금 불, x는 영에서 지금 불연속이란 말이야. 근데 얘네들 더했더니 뭐가 됐어? 연속이 됐잖아. 그지? 즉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라고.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니은을 한번 보시면요. 자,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래. 그러면 이 녀석에 대한 절대값도 x는 영에서 연속이다? 어, 요거는 우리가 한번 그래프를 막 여러 개를 그려볼 거야. 여러 개를. 자, 이런 애가 하나 있대. 자, 일 차함수 그래프가 있대. 자, 얘에 대해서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요 모양에서 요렇게 접히겠지. 그지? 그럼 얘는 x는 영에서 뭐 한 거예요? 연속하고 있네. 극한값 다 존재하잖아. 그지? 어, 뭐야, 이거 상관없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음수 쪽에서 한번 볼까? 음수 쪽에서.
자, 요렇게 가는 애가 있대. 요렇게 가는 애가. 근데 얘에 대해서 내가 지금 절대값 씌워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가죠. 그죠? 그럼 얘는 x는 영에서 극한값 존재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x는 영에서 극한값 존재하네. 야, 뭐야, 이 녀석도 되는 거네. 자, 그럼 우리 원점 지나가는 것도 한번 해볼까? 원점 지나가는 것도. 자, 뭐 요렇게 그렸어. 그러면 얘는 지금 극한값 존재하는데 얘 뒤집어도 어때요? 극한값 존재하죠. 그죠? 어, 뭐야, 이거 다 존재하네. 일단은 얘는 킵을 해놓읍시다. 알겠죠? 일단은 에프엑스가 연속이면 당연히 절대값 에프엑스 연속이라는 거 우리가 요 그림상으로다가 다 확인이 가능하죠. 뭐 이거는 뭐 아무 에프엑스에 집어 넣어봐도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디귿 한번 봅시다. 아, 칸이 부족하니까 요건 좀 지웁시다. 음. 자, 디귿 한번 보시면요. 자, 디귿 한번 보시면, 자, 절대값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면 y는 에프엑스, x는 영에서 연속이다. 어, 이거는 뭐야? 니은에 있는 보기에 역이네요. 그죠? 얘는 앞뒤를 뒤집어 놓은 거니까, 그지? 자, 그래 놓고 이제 한번 살펴보시면, 아, 얘는 이런 녀석이 있을 거야. 야, 만약에 요 기역에서 썼던 거 한번 가보자. 기역에서 썼던 거 그대로 가보는 거야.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대. 에프엑스가 요 녀석이네. 자, 여기 일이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이 내가 이렇게 된 거야. 그지? 그러면 야, 절대값 에프엑스는 뭐겠니? 얘는 접어 올린 거니까 그냥 요렇게 나오는 애가 되겠네. 그지? 아, 그러면 야, 절대값 에프엑스는 연속이야. x는 영에서. 근데 에프엑스 연속이니? 불연속이잖아. 그러면 디귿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라고. 자, 절대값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얘는 에프엑스는 어때요? x는 영에서 불연속인 거잖아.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야. 요런 문제는요, 직접 한번 그래프, 여러 가지 그래프들을 그려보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알겠죠?